부재중 이지윤. 하루의 곡선이 날개를 접는 저녁답. 내 그리움의 번호를 찾아 너를 수신하는 전파를 보낸다. 너는 어디에도 없는가. 부재를 확인하는 정적이 오래 슬프다. 너에게 가는 길은 같은 허공을 맴돌고 중심의 밑동을 밀치고 감겨오는 잔뿌리. 창문을 열자 서쪽 하늘에 숨겨두었던 초엿새 햇솜같은 달그림자가 노을 속으로 사라진다. 한로 상강 지나고 겨울로 가는 싸늘한 풍경을 펄럭거리며 너는 언제나 내게 부재중이고 하늘은 잿빛 기다림이다.